자, 십일 번 문제 보면 원가의 삼십 퍼센트의 이익을 붙여서 정가를 정한 옷이 팔리지 않아 라고 했는데 오천 원을 할인하여 판매하여 옷 한 벌을 팔 때마다 사천 원의 이익을 얻었다고 한다. 옷 한 벌의 원가를 X, 어? 원가는 이미 X라고 나와 있네, 그지? 그러면 이번에 우리 미지수 정하는 건 굳이 안 해도 되는 거야. 그 다음, 그럼 정가가 보자. 정가. 그러면 정가는 원가의 삼십 퍼센트 이익을 붙여서 정가라고 했으니까 일 플러스 백분의 삼십 하고 원가가 X니까 여기다 X를 곱하는 거야. 자, 그리고 어 근데 실제 판매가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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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정가를 안 팔고 정가에서 다시 오천 원을 할인하여 판매라고 했어. 그러면 요 정가 일 플러스 백분의 삼십 엑스에다가 빼기 오천 이렇게 이게 판매가. 근데 그렇게 되면 사천 원의 이익이래. 사천 원의 이익이래. 그러면 이익은 이익은 판매가에서 일 플러스 백분의 삼십 엑스에서 오천 원을 뺀 이 판매가에서 원가를 빼는 거야. 원가. 원가를 빼면 이게 이익이 되는 거야. 근데 이 이익이 사천 원이라고 했으니까 이렇게. 쌤이 앞에랑은 다르게 쌤이 아까 앞에 풀 때는 이거 정가에서 분수 정리했고 정리하고 넘어갔는데 여기서 안 한 건 문제가 그냥 x에 대한 방정식을 세우시오라고 했지. 맞아? 그래서 그냥 정리 안 하고 요게 답이 되는 거야. 요거. 요게 그냥 그대로 답이 되는 거야. 자, 식을 문제에서 물어볼 때는 이 의미에 맞는 형태로 그냥 그대로 표현해놔도 괜찮아. 문제에서 뭐 식을 동명 정리를 해서 나타내세요라는 게 없으면.